저는 화해와 타협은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화해를 하려면 가해자가 사과를 해야 돼요. 가해자가 특정이 돼야 돼요. 그리고 가해자가 가해했다는 사실 인정을 해야 돼요. 이거 어려운 일이죠.
네.
한참 가야 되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서로가 왜 상처받고 분노하고 있는지, 서로가 못 보고 있는 게 뭔지는 드러낸다.
안녕하십니까. 칸찬일의 씨네킥의 칸찬일입니다. 오늘은 다큐 영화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 사북인데 모르겠습니다. 요즘 저기 이십, 삼십 대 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친구들한테는 사북이 뭐야 그럴지 모르는데 한 오십 대 이상부터는 아, 사북, 그렇지, 정선 그러면서 사북, 그래 거기 동원탄자 뭐 이 정도의 기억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천구백팔십 사북의 감독 박봉남 감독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봉남 감독입니다.
네, 네. 사실 사북 알고 있었고 동원탄자도 알고 있었고 했지만은 사실 큰 관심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그 가끔 얼얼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너무 얼얼하고 여기에 나왔던 그 출연하신 분들, 이용갑 선생을 비롯해서 거기 인터뷰에 응하신 분들, 거기 이재기, 김순희, 그리고 그 아들도 나오는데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동 같은 것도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할 말이 많은 영화구나.
네.
어떻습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뭐 어떤 영화인지 설명 전에 무슨 생각으로 이 영화를 찍게 된 건지.
지금의 입장에서 이 영화가 어떤 영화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그렇게 답변할 것 같아요.
네. 네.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는 영화다.
그렇죠. 음. 국가의 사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지금 마지막에 나오죠.
예, 국가가 왜 존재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상처들을 이렇게 계속 방관할 거냐?
네. 네. 네.
이걸 질문하는 영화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출발했습니다.
음.
제가 이천십구 년에 이 작업을 시작했는데 어, 그 계기는 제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대학을 갔거든요.
네.
그때 만났던 대학 선배가 한 명 있고 그 사람이 사북 출신이었어요.
네. 네.
저는 그때 사북이라는 지명 처음 들어봤는데 이제 제가 중이 때 사북 사태가 벌어졌을 때 중이,
음, 음. 그때가 중삼이었다고, 그죠? 중이 때였나? 음. 아, 여기서 사태로 가실 겁니까?
그때는 사태라고 했죠.
그리고, 음, 음.
네, 그때는 저희, 저희가 받아들일 때 사북 사태라고 했었고, 중학교 이 학년이었기 때문에 이게 뭔 일인지 모르죠.
그렇죠? 아, 그렇죠.
제 고향도 아니고.
네.
그러다가 대학에 와서 이제 처음으로 사북 사태라는 그 신문 기사를 봤었고, 근데 사북 출신의 대학 선배가 있었던 거죠.
음. 네.
그와 함께 대학 시절을 보냈고, 어, 근데 이제 그 시대가 그렇듯이 험난한 이십 대들을 보냈고, 서로 헤어졌고, 오랜 시간 흐른 후에, 어, 일 년 선배로부터 전화를 받은 거죠.
네.
어, 사북에 한번 오라고. 음. 그래서 고향에 왜 내려왔나, 도대체 뭐 하고 있나 궁금해서 내려갔습니다. 그게 이천십구 년 오월 삼일이고, 그래서 그때는 이거였어요. 제가 통화할 때, 어, 그 선배가 사북 항쟁에 관한 뭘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전화로. 사북 항쟁? 사북 사태? 정확한 용어가 뭐야? 그게 첫 번째 물어본 거고, 두 번째는 그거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전에 벌어진 거지.
네.
그거 물어봤고, 세 번째는 그 광부들이 일으킨 대규모 소요 사태 맞지? 이거. 그것만 알고 시작한 겁니다. 사실은 백지 상태에서 시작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그 용어의 문제는 굉장히 민감한데 이제 사태에서 항쟁을 주장하는 쪽이 있고, 그래서 이제 중간에 가장 중립적인 표현으로 이제 사건이라는 용어.
네. 네. 네.
항쟁은 두 개의 정도의 기사가 나오는데 놀랍게도 케이티비가 윤석열 정권 전 문재인 정권이니까 사북 항쟁이라는 용어를 써서 다큐를 케이티비에서 만들었고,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피해자 입장에 늘 서온 사람이기 때문에 항쟁이라고 칭하고 싶은데 이 영화 말미에 그 이재기 김순희 아들이 나와서 이용갑 씨를 포함한 죽이고 싶다 그 발언을 들었는데 그것을 단순한 사적 복수라고 볼 수가 없는, 그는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물론 저기 그 탄광 그 피해자들은 수가 수천이기 때문에 이 한두 사람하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그의 목소리를 외면할 수는 없겠다.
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높이 평가한 이유, 그리고 우리, 우리 박 감독을 높이 평가한 이유는 이천십사 년에 김대중이라는 기념비적인 다큐를 만들었던, 그래서 이 영화의 말미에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과 연결시키는 지점이 나오는데, 그래서 그런지 본인이 항쟁 쪽으로 기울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거리를 떼려고 하는 그게 되게 좋았고, 그 사람, 그 아들의 목소리, 아들까지 담았다는 거에 제가 거기서 사실은 굉장히 놀랐습니다.
고통의 무게는 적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이건 사실은 담기 힘들거든요.
어, 네.
그리고 더 놀란 거,
음, 네. 뭐, 뭘 더 놀라셨어요?
이용갑 씨가 잘못한 거 없잖아. 그도 억울하잖아요. 근데 이용갑 씨가 이재기 씨 부인인 김순희 씨한테 나 마흔, 자기 나이 지금 예순넷이다 이러면서 사과하는 편지를 써 보내는 그 대목에서 제가 정말 그때 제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음, 네,
어떻게 이런 다큐가 가능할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사실은 박봉남 감독을 이 영화를 통해서 알았습니다만은 이 영화 이후에 좀 앞으로 그동안 못 만난 세월을 함께 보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금 이 영화가 어떤 영화라는 걸 어?
네,
시청자들한테 다시 한번 음, 간략하게 하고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이 영화는 저는 한 가지로 정의하진 않거든요.
네. 네네네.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이라는 저는 그 시대를 아주 어두운 시대, 야만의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야만의 시대가 우리들에게 남긴 상처에 관한 이야기다. 이게 저의 개인적인 정의고요.
네. 네네.
어떤 분들은 이것이 어떤 노동자의 투쟁과 저항과 그리고 그걸 짓밟은 국가 폭력에 관한 영화로 해석하기도 해요.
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는 영화다라고 얘기도 하고, 저는 다양하게 해석되기를 바라고, 다만 이제 제가 영화를 만들면서 결정적으로 고민했던 부분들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이천십구 년 아무것도 몰랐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사북 사태인지 항쟁인지 뭐 근데 이제 제가 한 오 년 넘게 작업하면서 깊숙이 들어갔단 말이죠. 제가 알게 된 사실은 이렇습니다. 음, 이 사북 사건은 굉장히 특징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피해자들은 겁나 많은데 가해자가 안 보인다. 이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사실은 오일팔, 천구백팔십 년에 벌어진 가장 큰 사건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잖아요. 그 대립 구도가 선명하거든요. 신군부와 계엄군, 거기에 맞선 시민과 광주 시민, 이거잖아요. 일 대일 구도지 않습니까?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시민들, 그걸 억압한 신군부, 전두환. 근데 사북사건 그렇지 않아요. 일 개월 전에 벌어진 사건인데 누가 누구하고 싸운 거야? 이게 분명하지 않아요. 대신 겉으로는 이런 거죠. 광부들이 일으킨 폭동, 뭐, 난동 사건, 이렇게만 알려져 있잖아요. 사실 그 시대는 그렇게 이해했고.
그거야 뭐 그때 언론이 다 통제를 받았고, 음,
네, 네. 근데 제가 이 그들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그게 그 간단한 문제가 하나의 프레임이 아닌 거죠.
그렇죠.
저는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관련자들을 만났거든요. 사건의 가장 큰 주체이고 피해자인 광부와 가족들, 어, 사건으로 인해서 이백여 명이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폭행을 당하고 그 중에 한 이십팔 명은 군사재판 회부되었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 사건이 벌어질 당시에 경찰이 있잖아요. 어, 경찰들은 광부들과 전면적으로 맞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경찰도 다른 거죠. 그러니까 광부들을 감시하는 정보과 형사가 있는 반면에 그냥 시위 진압으로 왔다가 백여 명이 중경상을 한 명 죽거든요. 저는 그, 그 경찰들을 만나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존에 우리가 만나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리고 사건 과정에서 벌어졌던 아주 불행한 사건. 그러니까 노조 지부장의 아내를 집단 폭행을 하잖아요. 그 가족. 그러니까 저는 크게 있게 세 개의 부류의 그 관련자들을 만났고, 제가 만나보니까 서로 대립하고 아직도 증오하고 이러는데, 제가 보니까 어, 이 사람들이 지금 누가 가해자야? 분명치 않은 거죠. 진짜 가해자는 따로 있는 거 아니야? 그 가해자가 누구인지가 이 영화의 결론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가해자들은 안 보이는데 피해자는 많고, 두 번째 특징은 가해, 어느 순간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뀐다. 이 사건이 복잡한 거죠. 그리고 그 사북이라는 커뮤니티 안에는요, 겉으로 보면 이렇게 서로 대립하고 있, 있잖아요. 예를 들면 광부, 회사 측, 그 다음에 공권력. 근데 옆으로 보면 다 엮여 있어요. 어떤 경찰과 어떤 광부가 육촌간이고, 어? 이쪽과 이쪽이 서로 친구 관계고, 이렇게 굉장히 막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복합적이고 누가 가해자이고 피해자이고 알 수 없는 그런, 그런 이야기들을 다 담은 거죠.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사북 이제 사건이라고 중립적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이제 오일팔 민주화 운동, 오일팔 할 때는 광주를 붙이면 안 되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 또는 광주항쟁, 광주항쟁 할 때 그것은 오랜 수십 년의 어떤 투쟁을 통해서 인정을 받았는데, 음. 사북은 그야말로, 사북 사건은 뭐 그야말로 아는 사람이 너무 적어서, 그렇죠.
거의 없죠. 네.
그러니까 그냥 막연히 알고 있는.
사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사북 사건을 가장 깊이 들여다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어, 제가 연구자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백여 명을 만나고 특히 숨겨진 아카이브 기록물들을 다 찾고, 그래서 그 누구보다 많이 보고 많이 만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속내들을 조금 이렇게 그 깊이 들여다봤는데, 이 사건이 세상에 잘 안 알려진 이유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게 사실은 보십시오 선생님, 이게 팔십 년에 벌어지는데 팔십 년에 전두환 시기에 벌어지잖아요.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 그 다음에 김영삼 대통령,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그러니까 팔십 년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아무도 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 한 명도, 광부들 누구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했는가를 제가 알아봤거든요. 광부들 얘기를 들어봤어요. 한 이백여 명이 들어가서 모진 고문을 당하, 당하는데 공통적으로 각서를 쓰고 나옵니다.
네.
아, 이거죠. 너 밖에 나가서 고문 받았다는 얘기하면 죽여버린다는 거.
네.
다시 끌려 들어와도 이의를 치지 않겠다라는 각서를 쓰고 나와요. 그리고 엄청 폭행을 당하고 나오거든요. 두려워가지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강요된 침묵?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나거든요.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어, 사북을 떠나고 병들고 죽고, 그리고 그 내부에서 또 서로를 밀고를 했기 때문에 서로를 미워해요. 그러면서 그 커뮤니티가 산산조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누구도 거기 군사재판에 회부됐던 사람도 누구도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다가 이천이 년도에 김대중 정부 때 비로소 이원갑, 신경 몇 분이 사북항쟁 동지회를 만들어서 명예회복 투쟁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광부들의 손을 잡아주는 밖에 사람도 없고 그들도 없고 아무도 없이 그냥 쭉 묻혀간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사북 사건은 노동운동이고요.
그렇죠. 네.
그 과정에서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폭력적으로 진행되면서 폭도라는 프레임 오명을 쓰면서 주도자들한테는 폭도, 간첩, 빨갱이 낙인이 찍히고, 그래서 오월 초부터 잔혹한 보복이 시작되고, 어, 그, 그 국가폭력으로 인한 상처와 고통이 아직까지도 지속되고 있다는 게 이 영화의 기본적인 골격이에요.
네.
근데 그 안에서 제가 다르게 들여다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첫 번째가 경찰이고요. 두 번째가 노조 지부장 가족 얘기거든요. 첫 번째 경찰 얘기는 이렇습니다. 제가 이제 이 영화를 올 초에 그 사월 달에 사북항쟁 기념 주간에 사북에서 상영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어떤 분이 그 영화를 보시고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경찰들은 자본의 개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영화 안에서 거기에 경찰들의 아픈 사연이 나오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니까 어, 경찰들은 그냥 자본과 권력 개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저한테 컴플레인을 한 거거든요. <laughs> 저의 답변은 뭐냐면 개도 좋은 개가 있고요, 물어뜯는 개도 있다라고 답변하고 싶은데 이렇, 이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역사적 사건을 볼 때 천구백팔십 년 그 폭력적 어두운 시절에 경찰들은 대부분 다 권력의 도구잖아요. 어? 근데 그러면 그렇게 학문적으로 뭐 이렇게 평가하는 건 맞는데 사북 사건의 경우는 경찰이 두 부류가 다르다는 거예요. 보통 그렇기도 하죠. 그러니까 노조를 늘 감시했던 사북 형사들이 있고요. 전과 형사가 있고, 반면에 사북 사건 당시에 아무 영문도 모르고 사북 근처에 일곱 개 경찰이 있어서 사백여 명의 경찰들이 순경들이 파견이 돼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안경들 앞에서 박살이 나는 거란 말이죠. 아주 비극이 벌어지는데 그들의 얘기 들어봐야 되지 않냐? 당연히 저는 들어봐야 된다고 했고, 그들을 만나보니 그들이 당한 고통과 트라우마가 너무 크고, 특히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당연히 들어봐야 되고요. 네, 그거는 음.
그분들은 아직도 납득을 못하고 분노하고 있어요. 뭘 분노하고 있냐면, 아니 우리들이 거기서 시위 진압으로, 단순하게 시위 진압으로 갔다가 그 돌 무더기에 맞아가지고 한 명이 죽고 수십 명이 백 명이 도망치고 중형상을 입고 도망을 가는데, 아, 사북 주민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달라들더라는 거죠. 뭐 애들부터 해가지고 어른들 몽둥이 들고 막, 지금도 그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때 그 사북 광부들이 왜 우리 이렇게 죽이려고 달라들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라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줬죠. 선생님, 그 이유가 뭐냐면요. 사월 이십일일 날 노동조합 사무실 앞에서 경찰 지프차가 광부를 한 명 치고 도망갔습니다. 뺑소니 사건이 벌어졌고, 그래서 광부들이 사-, 경찰이 사람을 죽였다라는 비명을 지르면서 경찰서로 쫓아갔고, 평소에 경찰들이 회사를 비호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분노가 폭발한 거였다. 그러니까 당신들은 그냥 전과 형사 아니지만 광부들 보니 똑같은 경찰이었다. 그러니까 그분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그랬냐고. 처음 듣는 얘기, 그런 얘기. 그러니까 뭐냐면 다르게 볼 필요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들여다봐야만 정확한 게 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노조 지부장 아내에 대한 폭행 사건도요. 저 사실 이 작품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깊이 고민했던 게 그거거든요. 이거 다룰 거냐 말 거냐. 음. 선생님은 다, 다뤘을 것 같아요? 안 다뤘을 것 같으세요?
아니, 다뤄야죠. 짚어야 돼요.
다뤄야죠?
음, 근데 당연한 거죠.
저는 다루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상세하게 다루겠다.
그건. 네. 음.
음, 왜냐하면 백 명의 그 상처와 한 명의 상처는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의 투쟁이 절박하고 우리의 투쟁이 정당하다 하더라도 투쟁의 과정에서 오류도 있다. 그리고 나의 노선이나 투쟁이 항상 정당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그 과정에서 분명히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한 거면 그건 다뤄야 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한 번은 깊이 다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사건이 노동항쟁이라는 걸 강조하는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 있는데 저는 다 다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것들을 수면 위로 올리고 얘기를 다 해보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는 같이 얘기해보자. 이런, 예.
그렇죠. 이걸 제가 이제 영화적 평가를 하면은 이 다큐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어떤 입장을 그러니까 강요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가능성, 사태로서의 사북, 사건의 사북, 항쟁으로서의 사북을 쭉 보여주면서 그중에 이제 선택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게 한다라는, 네, 그러한 열린 접근이 굉장히 좋았고요.
네. 예, 좀 판단을 하게끔, 음, 네.
그리고 저는 이 영화는 결국에 항쟁으로서의 사북을 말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닐까 싶은데 그렇지 않은 결말이 되게 좋았고, 또 우리 마지막에 그 재심에서 우리 강 선생님, 그치?
강윤호, 강윤호 아저씨.
강윤 선생님 그, 네, 그 아저씨, 그, 네, 그 강윤 아저씨가 재심에서 이제 무죄를 받고, 뭐 그 판사가 어떤 판사인지 모릅니다만은 국가를 대신해서 사과하는 뭐 기사를 보, 보긴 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저는 불가능한 그런 식의 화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은 저는 이용갑 선생님께서 그 편지를 쓰는 대목에서 결국에 그 감독이 이 다큐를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을 이렇게 제시한 거 아닌가.
광부 강윤호 아저씨.
사실 그 이용갑 씨는 본인이 직접 그 김순희 여사한테 가해를 가한 사람은 아닌데, 아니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그럼 그 대목에서 제가 결국에 이 영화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구나라고 저는 해서 굉장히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저는 화해와 타협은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화해를 하려면 가해자가 사과를 해야 돼요. 가해자가 특정이 돼야 돼요. 그리고 가해자가 가해했다는 사실 인정을 해야 돼요. 이거 어려운 일이죠.
네.
한참 가야 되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서로가 왜 상처받고 분노하고 있는지, 서로가 못 보고 있는 게 뭔지는 드러낸다. 그러니까 제가 만나본 사북사건 관련자들은요, 크게 세 그룹이 있다고 했잖아요. 광부, 경찰들, 지부장의 가족들 다 자기 상처가 너무 커서 자기 상처밖에 못 보고 있었던 거 이제까지.
그래서 결, 음.
저들은 왜 분노하고 나를 미워하는지를 아직까지 서로 모르고 있는 거죠. 들을 기회도 없고 말할 기회도 없었으니까 그걸 이 영화 안에서 담은 거죠. 저는 끄집어낸 거죠. 위로.
어.
결국에 이제 마지막에 국가의 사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했는데 우리 강인우 선생 한 사람만이 아니고 국가적으로 역사가 뭐 그 진보되기는 쉽지 않습니다만은 세월이 흘러서 공식적으로 국가가 사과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그때는 새로운 국면이 전개될 수 있겠지만, 네, 그, 그때를 향해서 나아가는 어떤 계기가 이 영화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네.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국면이죠. 네. 네.
사실 이 영화는 이제 작년에 이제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그 한국 경쟁 장편 대상을 받았고 또 피프레시 국제비평가 연맹상도 받았고 해서 영화제에서 대중성도 인정받았고 그 국제비평가 연맹은 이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음?
영화제에서, 예. 네. 네.
그 비평가 조직인데 거기서 인정받고 해서 그런 점에서는 그 두 마리 다 토끼를 다 잡은 영화이지 않은가.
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개봉돼서 관객들로부터 어느 정도 호응만 좀 받으면 좋겠다.
음, 네.
그리고 또 올해 이비에스 국제 다큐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특별상을 받았고요.
네, 네.
그래서 이 영화가 그야말로 좀 더 많은 관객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고 멋진 조우가 있기를 평론가의 한 사람으로서 또 관객의 한 사람으로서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자, 마지막으로 관객들한테, 이, 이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전하면서 이야기 마무리 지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저는 사실 이 영화를 제작하면서 너무 힘들어, 힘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타인의 상처를 들여다본다는 것도 힘들고, 그 상처 안으로 들어가면서 내가 맞닥뜨려야 되니까 그것도 힘들고, 그리고 서로 그 상처를 가진 사람들끼리 싸우니까 그 안에서도 힘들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월호 기록할 때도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이 사북 사건을 기록영화 만들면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꾹꾹 제가 이걸 인내하고 완성을 했던 이유는 이런 거였어요. 이걸 세상에 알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제 지인이 그런 말을 했는데, 기록은 기억보다 강하다. 제가 학부 때 역사를 좀 전공을 했는데 어, 이 아픈 역사를 세상에 꼭 전해야 되겠다라는 나름대로 책임감이 생겼었어요. 아무도 모르는 역사이고 잊힌 역사이고 그 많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지금도 상처가 대물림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아직도 진상규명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도 명예회복이 되지 않았다는 거고, 이 사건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주체들, 가장 큰 책임 있는 주체들 누군지는 영화 안에 나옵니다. 그들이 아무런 사과나 어떤 그런 손을 내미는 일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영화를 좀 보시면서 이 아픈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치유하고 손을 잡고 갈 것인가를 같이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피해자들을 좀 위로해주고 서로 얘기 더 들어주고 어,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걸 완성을 했고, 그래서 이제 세상에 내보내서 어, 이분들의 명예회복, 진상규명, 국가의 사과 이런 일들을 실제로 받아내야 되겠다. 그게 그 역사의 상처를 좀 씻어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것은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노동운동사에서 중요한 자산이기도 해요. 역사적 성과로 오류는 오류대로 인정을 하고 역사적 성과로 안아가야 된다. 지역에서도 그게 되게 필요하거든요. 사북이라는 지역에 지역 역사 자산으로 사북 사건이 자리매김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다시 그렇지 않거든요. 어, 뭔가 감추고 싶은, 뭔가 되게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바람도 있습니다. 사북을 위해서, 고환을 위해서. 네.
네. 기억보다 기록이 중요하다는 그 마지막 우리 저 감독님의 이 발언은 굉장히 강한 울림을 줍니다.
네.
자, 여러분, 천구백팔십 사북 여러분의 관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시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